안녕하세요. 단비 같은 방송 가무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건강과 행복 두 번째 시간으로 수면과 건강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이란 쉽게 말해 잠을 말합니다. 그리고 잠을 잘 자는 일도 건강을 위한 중요한 습관 중 하나. 사실 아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수면이란 하루에 쌓인 수면을 풀, 피로를 풀고 다음 날의 새로운 시작을 위한 휴식기이며 재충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 중에는 몸과 머리 그리고 심장도 휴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하루가 어, 실내집 여덟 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아마도 졸음운전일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교통사고의 원인 중 가장 많은 원인이 졸음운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고, 챌린저 폭발 사고, 알래스카 유전, 유조선 기름 유출 사고, 인도 보팔 화학공장 가스 폭발 사고가 모두 수면 부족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은 안전사고와 심혈관 관계 질환 등의 발생률을 증가시킵니다. 청소년기에 수면이 부족하면 집중력, 사고력, 기억력이 떨어지고 학습장애가 오기도 합니다. 또한 우울증, 왕따, 각종 사고와 자살 충동에 영향을 줍니다. 우리 자녀들이 공부를 잘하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그 친구들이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청소년기를 행복하게 잘 보내기를 원한다면 잠을 충분히 재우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건강한 개인, 행복한 사회를 위해서는 건강한 수면 습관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보다 구체적으로 수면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첫째로, 건강한 수면이 우리 뇌세포를 말끔하게 청소해 준다는 사실입니다. 건강한 수면이 우리 뇌를 청소해 준다고요? 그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수면 중에 있을 때 우리 뇌에 있는 망가진 세포가 청소된다는 말입니다. 이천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수면의 중요한 기능 가운데 하나는 뇌가 우리 몸을 청소하고 정돈하는 시간을 준다는 것입니다. 미국 로체스터 대학 연구팀은 생쥐가 잠을 자는 동안에 신경퇴화와 관련된 손상된 세포를 처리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즉, 수면 중 무의식 상태에서 뇌세포 사이의 공간이 넓어지면서 깨어있는 동안 축적된 망가진 세포들이 생쥐의 뇌에서 빠져나갔다는 것입니다. 이 연구를 이끈 네더가드 박사는 우리 잠이 필요한데, 우린 잠이 필요한데 왜냐하면 수면이 머리를 말끔하게 청소해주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어떤 해로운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우리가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우리 뇌에 쌓인 독소를 제거할 시간이 부족하게 되는데, 이는 알츠하이머나 파킨슨 같은 신경퇴행성 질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도파민의 과다한 분비를 일으켜 조울증이나 정신분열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캐나다와 프랑스 연구원들은 말합니다. 결국 수면 부족은 걱정과 우울, 스트레스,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증후군 등 수많은 정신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주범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 일주일만 잠을 적게 자도 이러한 변화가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건강한 수면 습관은 여러분의 육체적 피로를 회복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한 정신을 갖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수면 습관은 갖는 것은 오늘부터 실천해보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살펴볼 것은 수면 습관을 방해하는 장애물입니다. 건강한 수면 습관은 건강의 생활의 기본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건강한 수면 습관을 방해하는 장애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마도 여러분이 평소 쉽게 잠들지 못하는 경우들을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 비슷한 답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스트레스 받으시면 잠이 잘 오던가요? 관절염이나 치통과 같은 통증으로 인해 잠 못 이루셨던 경험들 있으시죠? 또한 커피와 같은 카페인 음료들을 마시고 나면 그날 밤 잠 잘 오시던가요? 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 말씀드린 것처럼 밤에 밝은 빛 아래서 작업을 하거나 핸드폰이나 티비 시청을 하고 난 다음 아마 쉽게 잠들지 못했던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처럼 스트레스, 통증, 카페인, 밤에 밝은 빛 아래서 작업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몸에 있는 잠을 잘 자게 하는 호르몬과 리듬을 방해하여 쉽게 잠들지 못하게 만들어주는 장애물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가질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낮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낮에는 정상적인 신체 활동을 하게 되면 신기하게도 밤을 잠을 잘 자게 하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칠 내지 일곱 시간 동안 꿀잠을 잘 수 있게 합니다. 반대로 낮잠을 자거나 낮에 너무 오래 누워 있다면 이 호르몬 분비는 줄어들 것이며 그만큼 밤에 잠을 자기 힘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낮 동안의 충분한 활동은 건강한 수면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두 번째는 일찍 잠자리에 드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요양병원 같은 곳에 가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저녁 아홉 시만 되면 환자들을 재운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신체의 건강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잠을 오래 자는 것도 건강에 좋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에게는 평균 칠 내지 여덟 시간 정도의 잠이면 충분합니다. 밤 아홉 시나 열 시에 잠들고 아침 다섯 시나 여섯 시에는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건강한 습관을 갖게 된다면 여러분은 보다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잠을 자는 동안은 창조주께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일하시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시는 분이 선물로 주시는 규칙적인 수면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이 건강과 성공의 지름길임을 기억하시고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